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전화 연결 잘 되셨는데요. 어떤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
네. 아, 네. 우리 지금 여기가 신길이동, 예, 지금 재개발 들어가는 지구거든요.
네네.
아, 그랬는데 지금 우리가 나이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팔고 그냥 나가야 되는가, 언제쯤 팔으면 좋겠는가, 그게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보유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20년 가까이 돼요.
20년 정도 되셨고요.
네.
네, 저희가 자세한 주소 좀 알 수 있을까요?
지금 새로 생긴 주소가 영등포구 도심로 51길 7-6이요.
네네. 예예. 네네. 지금 시장 속에서 매도하는 게 좋을지 앞으로 계속 가져가면 좋을지 바로 의견 들어볼게요.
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네, 지금 보유하신 지 몇 년 정도 되셨다고 하셨죠?
20년 가까이 됐어요.
굉장히 오래 좀 되셨네요.
네네.
일단 결론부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네.
일단은 지금 취할 수 있는 자세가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은 보유하시는 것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예.
투자 측면으로 본다면 지금 취할 수 있는 자세는 일단 보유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근데 다만 이제 변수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여기가 신길 2구역 재개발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우리 뭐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몰제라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일몰제?
글쎄요.
재건축 재개발 일몰제라는 얘기가 한때 좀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어떤 거냐면 지금 신길 2구역 같은 경우는 내년 3월 있지 않습니까?
네.
내년 3월.
네.
내년 3월까지 조합인가 신청을 하지, 신청입니다. 신청.
네.
신청을 하지 못하면 일몰제에 해당돼요. 3월까지 신청을 하지 못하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게 75%의 동의율이 나와줘야 신청이 가능한데 신청을 하지 못하고 일몰제가 된다면 쉽게 말해서 재테크로서의 매력을 완전하게 잃어버리는 겁니다.
네. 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예, 예.
근데 이게 변수는 있어요. 변수 예외. 동의율이 30%가 나온다면 이제 인가 신청을 좀 연기는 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일단 보유의 의견을 드린 게 뭐냐면 우리 어차피 지금은 확정적으로 진행이 그렇게 막 확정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유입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 않습니까, 여기가?
예, 예.
그리고 신길이라는 지역이 이제 막 변화를 탈바꿈하려고 노력하는 지역 중에 하나고요.
네.
조합원 수도 꽤 작고요, 지금.
예.
그리고 동의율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는 지금 한 80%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미 75%가 넘어섰어요. 그러니까 진행이 될 거라고는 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의 기준에서 보자라고 한다면 어차피 지금 어떤 확정적으로 진행된 게 그렇게 많이 후반기로 가지는 않았기 때문에 진행이 여기서 설마 이제 취소가 된다고 한들 가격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네. 예. 네. 예. 아, 예.
그러니까 지금 매도를 하시나 만약에 차후에 어떤 계획이 취소가 정말 일몰제가 돼서 매도를 하시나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러면 우리가 진행이 될 것을 기대하면서 충분히 안고 갈 어떤 메리트가 있다라는 얘기지 않습니까, 이게?
예. 예, 예, 예.
그럼 지금 취할 수 있는 자세는 보유를 하시는 것밖에 없죠.
아, 예.
네.